그럼 어떻게 나오는 거야?
뭐야?
우와! 대박이야.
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
네.
뿌듯하네요. 제가 선물해줄 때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. 꽐루 안녕하세요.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쿼드럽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갤럭시한테서 선물을 받았어요. 삼성 감사합니다. 바로 갤럭시 a7. 이쁘죠? 근데 제가 핸드폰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뭔가 착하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 친한 형이 일본에서 한 300인가 500 정도 쓰고 아주 돈에 허덕이고 있는데, 그래서 요즘 계란밥밖에 안 먹더라고요. 막 카메라도 팔고 그러니까 내가 이걸 선물해주면 어떨까? 왜냐면 이거 카메라 오지거든요. 세 개라. 바로 선물해주러 가봅시다. 여기가 에드모 형 사무실이에요. 저 놀러 왔어요, 형. 요즘 많이 힘들다고요?
네.
뭐예요 이거? 저녁이에요?
네.
<laughs> 형 왜 그러니까 일본에서 500만 원이나 썼어요.
뭐 시청자분들 즐겁게 해주는 게,
형이 안 즐거웠잖아요. 형 맨날 일본 조회수 안 나온다.
시청자분들이 즐거웠다면 그걸로 됐지만 그것도 뭐 재미없다 그래가지고.
<laughs> 여튼 형 막 돈 없었어. 계란밥 드시고 그러잖아요. 카메라도 다 팔아버리고.
계란밥 좋아해.
뻥치지 마요. 표정이 아주 막 울면서 먹던데. 그래서 제가 선물을 가져왔어요.
또 무슨 보나마나 이상한.
바로 <laughs> 진짜 좋은 거 하나 가져왔어요.
응. 네, 뭔데? 우와!
진짜 주는 거예요.
아, 이걸 왜요?
그냥 형 카메라 팔았길래 제가 삼성 갤럭시에 선물 받은 거 아니에요.
중고예요?
새 거예요. 여기 봐봐요. 이쁘죠?
응.
카메라도 좋아요.
우와, 우와, 광각. 그럼 어떻게 나오는 거야? 우와!
우와!
이게 뭐야?
<laughs> 제가 선물 주려고 <laughs> 받은 거 가져왔어요.
완전 잘 나와, 여러분.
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
네.
이거 A7이란 건데 형 생각나서 가져왔어요.
A7이요?
어때요? 행복해요? 왜 귀여운 척해요? 아이씨. 형 이제 카메라 사지 말고 이걸로 찍어요. 계란밥 그만 먹고요.
이걸 팔아야겠네. 계란밥을 안 먹으려면.
왜 이렇게 돈에 쩔었어 형?
A7이라고요?
A7.
트리플 카메라와, 아, 이게 뒤에 하나는 그 무슨 센서인 줄 알았는데 이게 세 개가 다 카메라네.
그래서 더 화질 좋게 나오는 거야.
후면으로 하면은 꽈뚜룹 손가락 털에 각질까지 다 보이네?
아이 그건 좀 그렇지.
와, 화각 개넓어. 근데 이건 진짜 인정.
에이 구라치네.
내가 딱 여기서 찍고 보여줄게. 봐봐요.
오 뭐야? 진짜 그 액션 캠이네?
이 정도에서 찍어도 네 얼굴이 다 나와요.
와 뭐야? 좀 꼴보기 싫네요.
좀 그렇긴 하죠. <laughs> 화질이 되게 좋아요. 꽈뚜룹.
아, 예. 어떻게 좀 만족스러워요?
네. 와, 완전 에드모 완전 멋있어. 에드모 짱이야. 완전 멋져. 우와, 대박이야.
그 정도는 아닌데요 형?
헤헤.
이걸로 이제 vlogging 할 수 있겠어요?
네.
충분해요?
아, 그럼요. 그리고 이게 A 시리즈가 S 시리즈랑 다른 게 뭐예요?
그러니까.
약간 보급형인가?
약간 보급형.
근데 솔직히 디자인 다 이게 더 나아.
그러니까 나는 S보다 이게 더 이뻐. 이게 그 약간 유튜버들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. 카메라 3개라 화질도 좋고 넓잖아.
어디가 광각 카메라지? 아, 이거네. 여기 있는 게 광각 카메라고.
뿌듯하네요. 제가 사랑하는 형한테 선물해줄 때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. 왜 자꾸 들이대는 거예요?
피부결 다 나왔어.
아이, 정말 왜 이러지? 근데 화질이 좀 좋긴 하다.
피부결 다 나왔어.
제 안 좋은 피부도 다 나오네요. 이거 별 5점 만점에?
일단 잠깐 무게를 한번 볼게요. 무게는 살짝 그 묵직함이 있어요. 근데 내가 생각할 때 오히려 전자제품들 너무 가벼우면 안 좋아.
왜?
뭔가 싸구려 느낌이 들어.
아, 조금 그래도 있어요.
뭔가 신뢰가 안 가. <laughs> 안에 든 게 없을 것 같아. 이 얇은 거에 꽉꽉 채워놨다 이거지. 뒷면 이거 이런 색을 이제 그 코랄.
딱 밖에서 찍으면 간지?
근데 전 검정색이 더 좋아요.
그래요?
검정색도 있을 거 아니야.
그죠, 뭐 있겠죠. 이것도 있어요. 지문이 여기 있어요.
아, 이게 지문이야? 지문 인식이 이거거든요? 이 얇은 거로 MG 지문 인식이 된다?
이렇게 불쌍한 우리 에드모 형, 계란밥만 먹길래 그거 있잖아요. 콩 한쪽도 나눠 까먹어라.
콩팥도 나눠라.
그니까 콩팥도 나눠라. 잘했어요, 안 했어요? 앞으로 이제 꽈줄반한테 잘해야겠어요?
원래 잘하잖아요.
여튼 이제 계란밥 먹지 말고 이걸로 영상 잘 찍어요.
네, 고맙습니다.
진짜 고마운 표정, 행복한 멘트.
와, 어떻게 촬영해야 될지 정말 막막했는데, 와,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삼성의 갤럭시 a7. 근데 화질 진짜 좋다.
화질은 솔직히 인정. 디자인도 이뻐, 저 정도면.
좀 비꼴라 그랬거든요?
근데 이쁘지?
괜히 내가 좀 진 거 같고 그러네. <laughs> 이거 AR 이모지 좀 찍고 있으려고.
아주 귀여우네. 혼자 저러겠네 이제. 형 갈게요. 불쌍한 형이야 저 형도 참.